네, 안녕하세요. 제가 공식 포토카드를 다 판매를 했었는데 방탄소년단 다시 다 고파가 돼가지고 다시 판매 영상을 올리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바인더는 아직 고파된 거는 아닌데 지금 입금을 일주일이 넘게 미루시고 연락도 잘 안 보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제가 내일까지 입금 안 해주시면은 거파하겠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그래서 이미 이렇게 다 포장도 해놨었는데 이렇게 여기 쿠션에, 에, 뭐라지, 이거 뽁뽁이에 이렇게 감싸서 갈 거고 이미 다 포장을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택포 이만 원에 양도를 하고 뭐 자세한 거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에 있잖아요. 그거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고 바인더 속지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제가 구매했던 가격보다 훨씬 싸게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득이시고요, 완전. 택포로 하면 이만 원이고 택착으로 하면 만 오천 원이긴 한데 저는 아무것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구매 원하시는 걸로 이렇게 연락 주시고, 네, 공식 포토카드 소개를 드릴게요. 전 일괄로만 판매를 하고 봄날 남준 오빠, 그 다음에 봄날 석진 오빠, 승허 L 버전 남준 오빠, 승허 V 버전 남준 오빠, 승허 E 버전 석진 오빠, 그 다음에 코에 하자 있는, 코에 하자 살짝 있는 앤서 남준 오빠 이렇게 해가지고 S 버전 남준 오빠고 이렇게 해서 총 여섯 장이고 시세도 꽤 있는 아이들인데 저는 빨리 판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증등포 이만 칠천 원에 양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증등포 이만 칠천 원이고 제가 이번 주 목요일날 배송을 갈 거거든요. 지금 배송해야 할 분이 한 분 계셔서 그거랑 같이 배송을 할 거기 때문에 할 거기 때문에 네. 할 거기 때문에 어, 입금은 수요일까지 해주실 수 있으신 분이나 아니면 늦어도 목요일 그 열두 시까지는, 그러니까 오전 열두 시까지는 해주실 수 있으신 분 정말 우대를 하고 있고, 네, 구매 많이 해주세요. 제가 이제 돈, 돈이 필요한 것도 있고 그냥 여러모로 빨리 판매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, 네, 그럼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